아, 배마 기공. 난 그나마 나은 것 같아요. <laughs> 배마 기공이면 앞에서 얘네가 좀, 아, 저 살짝 당황스러운데, 지금 지금. 물력 바꿔야겠다.
선생님 물량 좀 빨아야 된다.
자동으로. 어? 어, 맞네.
설마 그러면 에프 일로 채우고 있었어?
네. <laughs> 지새끼 너그로 다 끌려요. 그냥 같이 하면 될 것 같은데요. 이율 좀 들어가죠, 그냥.
어,
<laughs> 원, 투, 삼, 파이브.
자,
오케이. 자, 자. 어디 가노, 어디 가노? 근데, 아, 저 배마, 배마가 아니라 기공사, 뭐야?
따라오고 공격하고 있고.
아, 따라오고 있어요. 여기 입구에서 한번 쓸까요?
방금 십 퍼센트 했잖아. 그게 십오 퍼센트.
아,
그 전까지는 데미지 육십오 퍼센트.
쉴드가 삼천, 삼천대로 올라가네. 아이, 무서워. 이 몸을 너무 많이 하면 안 될 것 같아. 뭐야? 아니, 아니. 렉은 없는데. 뭐야?
아, 여기 있잖아. 제자리 제자리.
어, 쭉, 쭉, 쭉 있는 것 같다. <laughs> 원, 투, 삼. 아우, 저거, 저거 질려버려. 저, 저거 맞고 뒤졌어요, 저.
다른 애들 레벨은 어느 정도 일라나? 니, 홍일이, 홍일이, 아니, 니 뭐지?
컨트롤, 아, 아, R키도 U 눌려봐. 어?
그, 니 모모코시아 찾고 있나?
아, 그, 굳이 안 찾아도 된다. 아, 하다 보면 나온다.
어, 전 삼십, 스포 주는 것까지는 하려고요. 삼십 퍼센트?
삼십 퍼센트?
어, 각 매, 마, 마을마다 삼십 퍼센트 채우면 스포 준다.
어, 그건 안 돼. 그거는 모험에서인데?
그냥 해도 삼십 퍼센트 찬다.
그거 모험했어, 모험에서.
아니지.
못 꺾고 아니잖아.
아, 근데 모험에서, 그, 모코코, 모코코 찾으면 모험에서 준다고.
모험에서는 그냥, 어, 아, 맞나.
응. 어, 나 낮은 편이 아니네?
어, 어지간하면 다 삼십 퍼센트 이상 찬다, 딱 다. 그냥 메인, 메인캠만 해도 삼십 퍼센트 이상 찬다.
나 안 차던데? 나, 뭐지? 두 개는 이십구 점 오랑 그건데?
근데 그 나중에 다 방법이 있다. 근데 너무 연연 안 해도 된다. 딱 스포 받을 만큼 하면 된다.
그러니까 스포 받, 받고 싶은데 스포 못 받았다, 유디야.
그 받아라, 가서. 그, 소금거인 잡으면 된다.
어떻게 받는데?
<laughs> 어, 어제 소, 어제 소금거인 <laughs> 혼자서 한, 한 네 마리 잡은 것 같은데.
속옷? 맞나?
어. 어, 좆됐다. 새끼, 보주. 아, 됐다. 잡았다. 원, 투, 삼, 빵. 어, 씨발. 썬노스 안에 여기까지. 아직까지는 힘의 틀을 못 봤다.
이제 혼자 나가면 충분히 할 수 있어.
네, 저는 좀 편합니다.
나는 필요 없으면 너 되나?
<laughs> 이게 물량 없나 봐요.
빨꼬니 차, 차.
속옷 세나, 홍일이.
내려봐봐.
아, 이 레벨, 이 레벨 때는 존나 때려봐야 진짜, 어, 혼자서
내 친구 이십, 이십 대에 막 사람들끼리 잡았다고 하던데.
잡아도 아무 딸 쓸, 쓸모도 없다.
왜?
그냥 쓰레기만 줘. 내가 어제 네 마리 정도 잡았다니까? 근데 템, 저, 막 영웅템 이런 거 많이 뜨긴 하는데 다 쓰레기다, 그냥.
맞나?
아, 저, 저 피해야 돼, 피해야 돼, 저.
고주 씨발 저거. 아, 아프노. 나이스. 원, 투, 삼. 뭐야?
아, 여기가 이거
깜짝이야. 하나, 둘, 셋.
아, 이거 내가 들어가서
빵, 빵. 배마 저 새끼 죽을 것 같은데요. <laughs> 불안한데. 저 새끼, 저 새끼 버서커인가, 씨발? 아, 갇혔다. 갑시다.
이거 이거 전마 때문에 힐 써야 돼.
아,
이거 백 퍼센트 안 붙여.
좀 힘들 것 같은데, 이거.
팔, 구, 십,
응급 치료약도 잘 써야겠다. 시작부터 치라는 거.
버프.
네.
시작한
오케이, 들어왔습니다.
바로 아 이거 끝나고
네.
갱감
오케이.
실드 내가 어 실드 내가 막
아, 네! 아, 아, 좋됐다, 좋됐다, 제발, 제발. 어, 어, 죽을 뻔했다, 씨.
갱감 지금 걸려도 버티나.
<laughs> 근데 좀 나아야겠다. 아.
쌤 바드 어때요? 할만한 것 같아요?
야, 바드 진짜 꼭 필수다, 진짜.
하면?
바드 진짜, 바드 존나 좋다. 알아서 진짜 게임 못한다, 이거.
아, 진짜요? 꼭 필수네요, 바드.
바드 진짜 무조건 꼭 필.
디트는 괜찮은 것 같은?
디트도 진짜, 아, 디트도 좋다. 디트도 리얼 씨판이야.
그 딴 캐릭은 없어도 되는데
이게 디트는 있으면 좋다, 이건데, 바드는
몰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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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갱감 갱감의 실드 나 풀버프
없으면 안 된다. 오케이.
이거 맨캐 아니면.
아, 뭐야. 뛰었어, 뛰었어. 그냥 쏴야지. 쏴! 나이스.
아, 이거 맞았다.
아, 갈수록 약간 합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어? 획득 보상이 아무것도 안 뜨는데?
근데 안 얼마?
<gasps> 상자 없는데요?
안 돼.
와. 와, 뭐야, 이게.
하루에 한 번 주는 거야?
<laughs> 어, 이거 좀 아닌데? 그래, 일,